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스크로 오버레이 영상 만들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다가 배경 영상 위에 바로 다른 영상을 입히는데 마스크로 그 부분만 보여지게 만드는 효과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에 위쪽에 다시 미디어 가져오기를 눌러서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를 합니다. 저는 동영상 두 개, 두 개 이미지를 가져왔습니다. 자, 하나의 이미지는 자, 이렇게 친구하고 핸드폰하고, 핸드폰으로 통화를 하는 모습이랑요. 그리고 두 번째는 노트북으로 친구랑 대화하는 모습 영상 두 개 가져왔습니다. 자, 이, 어, 영상을 불러올 건데요. 아래 타임라인에다 배치를 할 건데요. 위쪽에 있는 영상은 배경으로 들어갈 영상이고요. 아래쪽에 들어갈 영상은 마스크 효과를 줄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자, 두 개의 영상이 서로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영상을 좀 줄여보, 줄여서 이렇게 길이를 맞춰봤어요. 자, 두 개의 영상을 이제부터 마스크 효과를 줄 건데 아래 영상만 줄 거기 때문에 아래에 프레임을 누르고 그리고 위쪽에 도구 부분, 요 부분이요. 도구 부분을 들어가 마스크 디자이너 부분을 클릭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느 부분에다가 마스크, 어떤 마스크를 효과를 줄 건가 하고 이렇게 모양이 쭉 나오죠. 저는 이 중에서, 어, 이렇게 구름 모양 마스크를 준비를 할게요. 누르면 벌써 마스크 효과가 입혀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크기를 좀 줄여서 자, 이 정도로 크기를 좀 줄여줍니다. 자, 만약에 여기 밑에 보면 마스크 반전이라고 있어요. 이 부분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배경만 보이고 안쪽에 구멍이 뚫리게 되죠. 자, 저는 이렇게만 하고 확인을 누를게요. 자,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잘 됐는데 앞에 있는 마스크가 뒤에 있는 사람 얼굴을 가리죠. 그래서 여기 있는 화면, 바로 나와 있는, 어, 배경 화면에서 클릭을 한번 하면은 두 번, 아, 먼저 두 번째 마스크를, 두, 두 번째 마스크 된 프레임을 누르고, 그리고 나서 옴, 여기 화면에서 옮겨주면은 우리가 작업한 마스크 부분이 이렇게 옮겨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크기도 줄여볼게요. 자, 다시 플레이 해볼게요. 자, 이제서야 두 사람의 얼굴이 잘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키프레임을 줘서 바로 핸드폰에서 영상이, 어, 커지는 것을 효과를 주어 보도록 할게요. 이 두 번째 영상을 더블 클릭해도 이렇게 피, 피아이피 디자이너라는 창이 나오고요. 도구 부분에 들어가서 피아이피 디자이너 첫 번째 클릭을 해도 이렇게 창이 뜹니다. 자, 이번에는 키프레임을 주고 또 이 구름 모양의 마스크에다 효과를 줄 건데요. 자, 아래쪽으로 쭉 스크롤을 내리면 테두리라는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전 테두리를 클릭을 해서 하얀색 테두리가 디폴트 값으로 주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 크기를 약간 조금만 더 키워 볼게요. 한 이 정도로. 그리고 좀 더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림자 부분을 체크합니다. 그림자도 약간의 거리를 줘서 가독성을 조금 더 높였어요. 자, 이 정도만 해도 보기가 아주 좋죠. 자, 이번에는 키프레임을 효과를 줘서 이 핸드폰에서 이 영상이 이렇게 커지는 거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위, 어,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위치, 스케일, 불투명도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 이거 세 개를 모두 이용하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이 위치, 이 다이아몬드를 클릭하고 스케일도 클릭하고 불투명도 스-, 클릭을 해서 이 세 가지를 모두 적용해 볼게요. 자, 아까 전에 이 구름 모양을 아주 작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디다 집어넣냐면은 핸드폰 쪽에다가 가까이 갑니다. 자, 자, 아주 최소한으로 가, 어, 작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위치 부분도 이동을 하고 스케일도 이, 어, 움직였고 불투명도를 움직여야 되는데 여기 보면 불투명도가 있어요. 불투명도는 객체 설정을 클릭을 하면은 상세 메뉴에서 불투명도가 있어요. 그러면 이걸 백 퍼센트가 아니라 영 퍼센트로 주면은 화면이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두 번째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playhead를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움직인 다음에 그러면 이 영, 여기 가, 가지고 있는 마스크 부분을 이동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얘 부분을 조금 키, 크기도 키우지만은 우선 불, 아, 여기 불투명도 키프레임을 삽입을 합니다. 그리고 불투명도를 다시 나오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백 퍼센트로 다시 나오게 합니다. 그리고 크기를 한 이 정도만 줄게요. 그리고 세 번째 playhead를 옮긴 다음에 이 영상을 왼쪽에 있는 배경이 비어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동을 시켜서 크기를 아주 크게 만들어요. 불투명도 집어넣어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거의 화면이 사라질 정도 됐을 때 다시, 어, 여기까지는 그대로 스케일, 위치, 불투명도 키프레임을 집어넣고 그대로 놔둔 다음에, 왜냐면 여기까지 이동을 하지 않고 정지를 하겠다라는 뜻이고, 약간의 playhead를 오른쪽으로 재생을 한 다음에 이, 이때부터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움직여 줍니다. 불투명도도 같이 집어넣어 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와서 다시 위치, 스케일, 불투명도 키프레임을 주고 핸드폰 안쪽으로 이동을 시키고 아주 작게 만들고 이제 사라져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 전에 불투명도를 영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제 작업이 다 끝났어요. 확인을 누르고 자, 영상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여기는 playhead를 맨 앞쪽으로 놓은 다음에 플레이합니다.
자, 제가 원하는 영상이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마스크로 오버레이 영상을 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데, 어, 이거는 중요한 부분이 이제 내가 어떤 자리에서 시작을 해서 어디로 마무리하겠다, 이 위치 선정을 어, 잘 계획해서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이겠어요. 그리고 영상 두 가지 고를 때 이렇게 공간이 어느 정도 있는 핸드폰을 하는 사람 영상을 고르는 것도 중요하겠죠. 자, 이상으로 마스크로 오버레이 영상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